오늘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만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임하심을 우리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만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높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싱가포르 팀이 열네 명의 우리 정상군이 먼저 비전을 보러 경험하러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이제 리더들이 이제 설교를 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 많이 중보해 주세요. <laughs> 재인이가 저럴 애가 아닌데. 그래서 어, 네. 그래서 여러분이 많은 중보가 필요합니다. 싱가포르 팀도 중보가 필요하고요. 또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을 위한, 또 우리들을 위한 중보가 필요합니다. 아마 생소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어, 저 언니가 나왔지? 저 누나가 나왔지? 생소한 분들도 있지만 네, 은혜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제일 많이 고민했던 부분들, 또 제일 많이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어, 도대체 얼마 정도 해야 될까라는 게 제일 많이 <laughs> 고민이어서, 목사님은 뭐, 막 아홉 시까지 하시고 막 이러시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어떤 리더가 그럽니다. 십오 분이 제일 은혜를 받는 <laughs> 시간이라고. 네. 여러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같이 인사할까요? 오늘 많은 은혜 받자. 네. 오늘 말씀 같이 보기 원하는데요. 어, 말씀은 어디냐면 잠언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잠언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교독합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다 같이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아멘. 아멘. 칠 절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네. 요즘 여러분들은 많이 묵상하고 있는 부분이 어디십니까? 네. 그래서 지난 리더 모임에서 제가 이제 설교자로 결정이 되면서 제일 많이 묵상했던 것을 이제 설교로 나누고 싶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칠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설교 제목 같이 읽을까요? 시작. 경외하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이, 청소년, 또 청년, 또 노년 이렇게 거치게 되면서 그때마다 마음에 가장 소중하고 간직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여서 그것이 해결되지 않거나 없으면 불안해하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저는 그것을 통틀어 마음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은 유한이가 어렸을, 유한이처럼 어렸을 때에는 뽀로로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청소년 때에는 뭐 이성에 대한 호기심, 뭐 아이돌, 저도 잘 모르지만 네. 스무 살이 되어가면서 진학의 문제들이 많이 이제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그 청년 때는 뭐가 있을까요? 네, 정, 정답입니다. <laughs> 네, 취업과 결혼, 취업이 대, 대, 가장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결혼, 또 등등 그때마다 마음에 품고자 하는 것들이 있고 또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아마 동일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에 품고 간직하고 소중하는 것은 한 달마다 바뀔 수도 있고 일 년마다 바뀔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매일매일 바뀔 수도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을 마음에 품었을 때 우리는 삶에 대해서 안전해질 수 있고 또 상황과 환경의 문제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오늘 그 해답은 오늘 성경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느끼고 있는 어, 네 가지, 너무 많지만 네 가지만 십오 분, 십오 분 해야 되겠다. <laughs> 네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 경외하는 대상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외해야 대상, 하는 대상은 분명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청년, 뭐 중년, 또 아이, 또 노년 등을 거치면서 자신이 사모하고 그것이 나에게 인생의 모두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 청년들이 많으니까 청년들을 예로 들고 싶은데요. 네. <laughs> 쉽게 예를 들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어느 날 멋진 청년이, 제가 자매니까요. 멋진 청년이 제 앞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청년을 좋아하게 되면서 이제 눈 앞, 눈에 콩깍지가 씌죠. 어, 그 사람은 키도 커 보이고 막 뭐만 하면 <laughs> 매너가 좋아 보이고, 그렇죠? 그리고 함께 있으면 좋고, 또 함께 있으면 힘이 나고 의지하고 싶고 기대고 싶고, 또 없으면 불안해지고 혼자 있는 것 같고. <laughs> 그 사람의 마음을 잡기 위해 별짓을 다 합니다. 너무, 너무 잘하죠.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이제 형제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비유, 비유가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이해하기 쉽게 이러한 감정, 감정들을 사모함, 또 경외함이라고 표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품는 것, 사모하는 것, 또 함께 있으면 마냥 좋고 또 힘이 되는 것, 또 그것이 없으면 불안해하고 또 저 잘 보이고 싶어하는 것. 너무 잘 알죠. 성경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네. 말씀에서 말하는 두렵고 떨림은 바로 경외함을 말합니다. 네. 이성을 예로 들었지만 우리는 경외하는 대상이 분명해야 하고 네. 그리고 변하지 않는 것이어야 합니다. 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칠 절에서와 같이 경외하는 대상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어, 좋아요. <laughs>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나를 지으시고 성경에서는 내가 태속에 있을 때부터 어쩌면 내가 있기 전부터 나를 계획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음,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또 나라를 이루게 하셨어요. 근데 그 목적의 본성은 뭐냐면 자신을 경외하기 위한 또 자신을 예배하다, 예배하라, 예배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네. 또 하나님께서 태초 전부터 이렇게 태초 때부터, 태초부터 계획하셨던 것이 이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 우리의 본, 우리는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갈망해야 되고 삶에서 오직 여호와를 분명한 경외의 대상으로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경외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음, 어떠한 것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저는 주님의 교회의 꽃인 제가 아니고요. 금요기도의 찬양인도를 맡고 있는데요. 음, 스물세 살이 되자마자 이제 세워졌고요. 이 년 반이나, 반이 흘렀습니다. 네, 제 나이가 나오죠. 개인적으로 금요기도에 더 많은 주님의 교회 사람 지주들이 함께 기도하기 바랍니다. 저는 인도자를 세워지기 전에 건반을 섬기고 있었는데요. 찬양팀이었죠. 근데 찬양팀 건반을 섬기고 있으면서 찬양 인도자를 보면서 아, 나는 언제쯤 저 자리에 세워질까라고 많이 갈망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참 감사하게도 너무나 속히 세우셨습니다. <laughs> 갈망하고 한 일 년 됐나요? <laughs> 그러고 세우셨는데, 그래서 찬양 인도자를 세우셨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매번 인도를 할 때마다 제 자신이 너무나 부족함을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제 자신이 너무 연약함을 많이 느꼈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제가 말주변이 좋은 것도 아니고 여기 나온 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여.
근데 제가 말주변도 없고요. 제가 무엇을 할지도 모르고 어떻게 할지도 몰랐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였습니다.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는 거였습니다. 그 후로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기도를 준비함을 잊지 않았고 또 찬양 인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니까 저는 정말 한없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도회 가운데 어, 도우시고 있구나. 또 내가 하는 것보다 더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있구나 라고 많이 느꼈습니다. 네, 금요기도회 뜨겁죠? <laughs> 근데 언젠가 매주 동일하게 이렇게 금요기도 찬양 인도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 저도 모르게 악기에 대한, 네, 조금 컸다고 생각했나 봐요. 악기에 대한 부분에 어, 이 음이 조금 틀렸는데, 또 친구들이 어, 가사가 조금 틀렸는데 라는 부분들이 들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들리고 나서부터 그 소리에 제가 집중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찬양팀의 틀린 부분이 사람들에게 들릴까? 어쩌면 우리 찬양팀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까라면서 이제 생각에 생각을 물었던 거죠. 근데 고민하는 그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그때서 아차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있구나. 음. 정말 짧은 순간이지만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이실까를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부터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자유함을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는 내가 있는 그 자리, 저는 찬양 인도의 자리에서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제가 말한 저의 이야기는 음, 찬양 인도를 하는 중이었지만 예배의 자리에서도 또 기도에 또 셀 모임의 자리에서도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있는, 속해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요. 또 내가 나의 삶의 모든 영역들, 그러니까 가정도 될 수 있고 직장, 학교, 또 심지어 거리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을 경외해야 됩니다. 저는 어른들이 하시는 말들 중에 이제 예배 보러 간다는 말이 있어요. 예배 보러 간다. 들어보셨나요? 모태신앙들은 좀 많이 들어봤을 텐데 예배 보러 간다는 말이 저는 너무 싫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예배를 왜 보러 가지? 예배는 드리러 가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행위가 아니라 정말 이 예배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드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말하자면은, 그래서 전 예배에 찔리는 사람들도 있지만 <laughs> 예배에 늦는 사람들을 좀 이해를 잘 못하, 못하기도 해요. 왜냐면 예배를 경외함으로 드리러 오는 사람들은 절대 예배에 늦을 수가 없습니다. 예배에 늦는다는 것은 예배보다 더 중요한 뭔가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쩌면은 나의 특별한 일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공감을 안 하시는 <laughs> 나의 특별한 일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잠이 될 수도 있고, 어쩌면 티비 시청, 어쩌면 먹는 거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떠한 것에 내 마음을 차지하고 나의 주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물질이든 직장이든 장학금이든 마찬가지지요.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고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오늘 말씀에서도 모든 필요의 답을 또 하나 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참 큰 지혜입니다. 이거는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어, 내가 어려운 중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구나. 또 정말 기쁜 이 가운데서도 기쁨에 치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고 있구나. 이 마음은 정말 큰 지혜, 대단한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갈 길을 지금 모른다면, 또 나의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해결되기 원한다면, 또 어떤 것을 결정해야 되는데 내가 방법을 잘 모르겠다면 먼저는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모든 문제 해결의 방법입니다. 다른 것에 관심을 쏟고 또 다른 것에 눈을 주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또 그분만을 의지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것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십니다. 네. 세 번째는 뭐냐면 경외하는 자는 어, 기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곳은 영적 전쟁터예요. 믿으십니까? 학교도 직장도 또 가정이라면 가정이 될 수도 있겠죠. 세상의 모든 곳은 사단에게 속해 있는 곳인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사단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자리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곳에서도 민감해지는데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죄를 멀리하게 되고 또 갈등이 많아져요. 하나님을 믿게 되면 시험이 많아지고 또 세상적인 부분에 대해서 부딪히는 것도 많아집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전제예요. 경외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또 기도를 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목사님께서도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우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모방전도, 길거리에서 이제 전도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동심종을 한번 함께 나갔었는데요. 음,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는 것인데 사단은 이것을 절대로 가만둘 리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든 공격을 하고 어떻게든 시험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충분히 기도를 하고 세상에 나가야 하고 또 나가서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나의 몸된 교회 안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이 계셔야 하고 또 그 계신 마음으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아무리 움직여도 지치지 않는 거예요. 사단이 제일 공격하기 쉬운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이 없는 사람, 또 하나님 없이도 하는 사람입니다. 왜냐면 하나님이 나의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아까도 말했지만 능력이 없기 때문이지요. 저희 셀도 마찬가지로 이 몇 주간에 아, 이제 사 주 정도 됐죠. 화요일, 금요일, 화요일, 금요일만 저희가 아침 전도를 한번 나가봤어요. 유스 등교 전도. 근데 이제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기도 힘든데 기도를 하기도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그날 아침엔 안 하고 그 전날 저녁에 같이 모여서 내가 같이 기도를 하고 충분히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 전도를 나갔습니다.
근데 전날 저녁에 함께 기도하지, 기도하러 사람들이 와야 되는데 안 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저희가 카톡을 남깁니다. 오늘은 오지 않아도 돼. 도, 조금 더 자유롭고 여유 있게 학교에 가렴. 웃음 웃음. 좋게 얘기를 했죠. <laughs> 왜냐면 이, 영, 이, 이 세상은 영적 전쟁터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로 준비되어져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아침 전도에 나가고 싶지 않다면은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으면 되는 거죠. <laughs> 아직 그런 사람은 없지만요. 그래서 여러분에게서도 먼저 기도를 하고 충분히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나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그러지 않는 상태에서 나가면 오히려 공격받아요. 저도 많이 느꼈거든요. 오히려 마음이 상해오고 오히려 마음이 막 갈등이 심해지고, 근데 내가 기도를 준비되어지고 나가니까 지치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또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서 그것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또한 저는 기도할 때 기도가 아니고서는 움직이지 않게 해다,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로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저는 정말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의 안에 계심이 능력임을 알기 때문에 사단이 공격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음, 기도하지 않고 한다면 어떠한 선한 일을 노방 전도든지 내가 교회에 나오든지 예배에 나오든지 간에 음, 금방 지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명심해야 됩니다. 경외하는 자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경외는 나의 삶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소울 듣고 있죠. 소울 이제 리더 학교를 듣고 있는데 이제 사 층에서는 목사님과 함께하고 삼 층에서는 우리 리더들 몇 명이 이제 모여서 이성광 목사님의 어, 이제 강의를 들어요. 근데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음, 요즘 교회들은 강단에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아무나 못 올라오고, 그리고 이 강대상 하나 움직이는 것도 뭔가 큰일 날 것처럼, 이거 하나 움직이면 막 뭔가 지진 나고 막 큰일 날 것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보수적이라는 거죠. 근데 하지만 보수는 교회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나의 삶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뭔가 거룩함을 주시고 또 신실함을 주장하고, 이것은 교회에서가 아니라 나의 삶에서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에도 접목시키고 싶은데요. 어, 저도 앞에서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합니다라고, 오직 경외해야 됩니다. 여러분 경외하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지만 어, 자신 있게 저도 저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음. 왜냐하면 저에게도 매일매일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은혜를 받고 나와서 아, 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어 라고 하지만 어쨌든 사단들은 또 공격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매일매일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져야지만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두려움으로 대하는 태도를 우리가 아무도 보지 않는 나의 삶에서 일어나게 하십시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또 어, 쟤는 나아가지 않고 있는데가 아니라 음, 어떻게 하면 내가, 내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나님께서 기쁘실지, 또 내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를 고민하고, 또 아무도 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의 경외함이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은밀한 곳을 만드시고 하나님과의 비밀을 많이 만드십시오. 그래서 은밀한 곳이 꼭 막 구석이나 뭐, 뭐 갇혀있는 방이 아니라 그냥 열, 이 열려있는 사 층의 뭐 한 자리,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이 만들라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식, 의식하지 않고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네. 지금까지 경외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것들 중 몇 가지를 이야기해봤는데요. 은혜가 되시는 것만 여러분이 예, 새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경외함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모르세요? <laughs> 바로 업신여김. 경외한다는 것의 반대말이 뭐냐면 업신여긴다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업신여긴다는 거죠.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청년들이 있지만 대부분 자신은 크리스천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사람 청년들 중에서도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업신여기를 태도, 업신여기는 태도를 가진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볼 때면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저 또한 아까 찬양 인도해드릴 예를 들었지만 예배를 준비하는 찬양팀, 안내팀, 미디어팀에서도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함이 풍성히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정말 간절함으로 그것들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님의 교회 예배가 너무나 좋은데요. 그리고 이, 이 예배 가운데 자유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러한 예배가 되어지는 이유가 첫 번째로는 뭐냐면 우리 예배팀, 찬양팀, 안내팀, 미디어팀. 저는 이제 찬양 예배를 준비하기 전에 꼭 이 팀, 이 준비팀을 많이 기도를 해요. 왜냐면 이 준비팀은 어쨌든 섬기는 사람들이거든요. 섬긴다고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어쨌든 이 자리에서 보여지고 또 섬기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먼저 예배가 되어지지 않는다면 이 예배는 승리 가운데 더 나아가지, 여러분들이 더 나아가는데 힘이 들 거예요. 하지만 이 예배팀들이 먼저 바로 준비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유로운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고, 또 두 번째로는 나 자신이 이 예배 가운데 먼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준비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 지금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그 속해 있는 자리들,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거리에서든지 어쩌면 직장 학교든지 또 교회 안에서든지 노는 시간이든지 그 시간 가운데 삶에서 먼저 하나님을 높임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부로 여러분 자신에게 타협하지 않고 엄격한 기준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먼저 기도하십시오. 또 예배 답답함이 있습니까? 어쩌면 예배 가운데 내가 나아가지 못한 마음들이 있습니까? 내가 먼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떨림으로 준비되어지고 있는지를 바라보십시오. 예배팀들, 이제 찬양팀, 안내팀, 미디어팀들은 더욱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갖기 원한다고 기도하십시오. 수요 예배라서, 주일 예배라서, 기도회라서 그때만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파도 힘들어도 학교를 가는 중이어도 또 공부를 하는 중이어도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하시고 또 왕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갖기 원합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있는 삶 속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또 내가 어느 때이든지 주를 찬양하기 원합니다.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주님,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아버지를 경외하게 하시고 아버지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를 경외하는 태도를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아버지를 두려워지게 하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내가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아버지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나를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삶을 이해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믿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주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아버지 함께 하시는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이 삶의 이 자리로 하나님 아버지 주를 더욱더 경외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 또 한 가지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싱가포르 팀을 함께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달 뒤에 있을 우리 제주도 컨퍼런스도 있지만 어, 우리 싱가포르 아시아 컨퍼런스 가운데 어, 가는 이제 제주 어, 비전, 아니, 비전 트립에 가는 우리 열네 명의 정탐꾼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키시고 또 또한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또 더 많은 것을 품고 오기 원한다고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싱가포르 팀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싱가포르 팀 가운데 아버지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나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예배뿐만 아니라 주님, 내가 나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도 아버지를 예배하기 원합니다. 아버지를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경외함을 받으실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내가 선포합니다. 주님만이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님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 싱가포르 팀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오고 가는 발걸음 가운데 지켜주시옵시고 그들 가운데 건강을 지키시고 또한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더 많은 것을 품고 올 때에 주님께서 그 지혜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돌아왔을 때 많은 것을 흘려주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싱가포르 팀 가운데 주님 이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하심을 믿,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외칩시다.